민트 같은 미니 기린입니다. 오늘은 첫 공지보다는 만들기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김밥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 건데, 네, 이거는 어떤 분이 주셨어요. 첫 공지 축하한다고 그래갖고 주셨는데, 일단은 김밥 디아이와이고요. 두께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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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샷, 꺼내기샷. 일단은 음, 다, 다 천사점토인 것 같아요. 천사점토. 일단은 한 개씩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김, 당근, 밥, 단무지, 재료, 시금치, 그리고 칼, 이쑤시개가 필요합니다. 네, 일단은 김부터 만들어야겠죠? 일단 김부터 만들 건데, 일단은 가위가 필요해요. 또 다른 준비물, 개인 준비물이에요. 디아이와이니까 못해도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저는 방식을 이렇게 자르거든요. 잘라서 안 나올 때는 이렇게 눌러요. 네, 진짜 말랑말랑해요. 근데 너무 많이 주셨어요. 김밥 발 김을 너무 많이 주셔갖고 너무 좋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막 누를 거 있잖아요. 누르는 것처럼 눌러주면 되는데, 납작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 파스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납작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. 일단은 김밥을 한 개 정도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. 제가 진짜 못 만들어도 그런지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막 하다 보면 비닐봉지 소리가 날 거예요. 쓰레기 봉투인데 그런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김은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. 이 정도 만들어주시면 되고, 구멍 난 것도 이렇게 메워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 납작하게 평평하게 만들어줘야 되죠? 네, 이렇게 해야겠다. 이거 잠시만요. 제가 만든 것들인데, 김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잘 잘라져갖고 다행인데, 옛날 칼에는요 조금 그런 점이 있었어요.
막 김, 김도 김 같아야지 정, 진짜 예쁘게 보이잖아요. 그러면 이 정도 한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이 좀 안 돼갖고 가위로 좀 더듬어 줄게요. 안 되면 그냥 그 상태로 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네, 나머지는 나중에 한번 쓸 예정이에요. 한 번 더 쓸 예정입니다. 김밥 김은 다 만들었고요. 일단 그 다음엔 밥 필요, 밥 만들 건데요. 밥 아이폼으로 해야 되는데 그래 아이폼 안 주셨으니까 이쑤시개로 더듬어서 밥처럼 표현을 할 거예요. 네, 밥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도 정말 많이 주셨는 것 같아요. 밥 좀 도도 많이 주셨는데 제가 목소리 이 목소리 아닌데 감기 걸려갖고 목도 지금 아프고 그랬거든요. 그런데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떼주시고요. 음, 떼주시고 진짜 많죠? 이거 진짜 많아요. 이 정도 있어요. 밥 굳이 필요 없는데 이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요. 그런데 진짜 푸짐하게 주셨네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어떤 분이 주셨거든요. 네, 한번 네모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, 밥인데 그래서 잘 주물러 주세요. 아니면 김밥 김까지 그렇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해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보이시나요? 이쑤시개로 콩콩콩 찝어주셔야 돼요. 밥에만 이렇게 조금만 하셔도 돼요. 근데 밥 표현해야 되니까 어차피 밥을 표현해야 되긴 표현해야 되니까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포인트거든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밥이 김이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다뤄야 돼요. 저는 조금 찢어졌어요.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단무지랑 당근이랑 야채 같은 것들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 찢을게요. 당, 그 재료들이 좀 넉넉하게 주신 것 같아요. 김밥을 더 만들 수 있도록. 그런 점 진짜 감사합니다. 남은 거는 제가 알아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김밥을 더 만들든지 그렇도록 하겠습니다. 천점 너무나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것 이 정도 하면 되겠나? 아, 다 써야겠구나. 혼잣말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좀 죄송하고요. 김밥 토핑 같은 거도 필요하잖아요. 이거 좀 부족하네요. 제가 초보라서 휴대폰 떨어지는 건 좀 죄송하고요. 진짜 죄송합니다. 음, 이건 일, 이 부 정도 나눌 것 같아요. 이 정도? 해주시고 칼로 또 자를 거예요. 칼로 또 자를 거고요. 아, 망했다. 네, 그냥 죄송합니다. 제가 잘 할 수 있었는데 근데 못 만들겠네요. 그냥 동그랗게 해갖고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룸메이트 하잖아요. 룸메이트 꼭 볼 거예요. 찬열, 엑소 팬이거든요. 미녀 에파미 있잖아요. 에파미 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에파미. 에파미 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에파미 분도. 줄아이님이 저예요. 왜냐면 저 요 벽지를 보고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 알 수 있으면 감사하겠지만 그래도 이것도 그냥 이렇게 만들어주고요. 시금치 이것도 재료 남은 곳에 넣을 거예요. 김밥 디아이와이 봉지에 <laughs> 시금치, 시금치는 그냥 잘 꺼낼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렇게 무쓰레기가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합쳐갖고 이건 적네요, 양이. 이건 적은데 근데, 근데 양이 좀 많아요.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연근, 아, 재료. 고기도 되고 연근도 되나봐요. 그래갖고 재료라고 말씀하셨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세요. 네, 진짜 꽉 찼죠? 김밥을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터졌다. 진짜 많이 해갖고 터졌어요. 이렇게 미니로 만드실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안 잘라질 건 알지만 그래도 한번 요거 김밥이에요? 이건 그냥 토핑으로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. 토핑 굳으면 예쁘겠죠? 음, 이렇게 토핑. 그래도 처음이라서 좀 잘 됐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건 망했지만 여기 거는 여기 거 좀 잘 됐는 것 같아요. 여기. 음, 김밥 토핑. 김밥 토핑 만들 거예요. 도시락 만들 수 있어요, 이걸로. 김밥. 이렇게 김밥을 한번 잘라봤습니다. 김밥 진짜 뭘 진짜 못 만들었는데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니까 좀 좋네요. 김밥 토핑이에요. 이거 김밥 토핑. 이렇게 김밥 토핑 완성. 이상 미니 민트 같은 미니 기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